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주식시장과 사랑에 빠진 여자 코스피 여신 김초선입니다. 자, 오늘 방송의 제목은 바로 둘둘 오늘의 코스피 연일 연속 폭등 원인과 내일의 전망 분석. 오늘 이 방송을 끝까지 들으시면요. 첫째, 이번 폭등장이 진짜 지속 가능한 상승장인지 아니면 짧은 불꽃쇼인지 정확히 구분할 수 있고요. 둘째, 내일 시장에서 어떤 섹터를 주목해야 수익을 낚을 수 있는지, 즉 오늘 밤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내일 돈 버는 포인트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그냥 뉴스가 아닙니다. 지금 들으시는 건 여러분의 통장 잔고를 업그레이드 해줄 경제 예능 방송이에요. 타타 1부 오늘의 코스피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폭등해? 자, 코스피가 오늘 3883.68로 마감됐습니다. 이게 무려 7거래일 연속 상승, 거의 2021년 버블장 이후 처음 보는 기세예요. 시장이 마치 불타오르네 BTS 모드로 들어갔죠. 오늘 상승의 핵심 포인트는 딱 세 가지예요. 첫째, 외국인 자금의 귀환. 둘째, 반도체 섹터의 리더십 회복. 셋째, 경기 연착륙 기대감. 먼저 외국인 자금 정말 요즘 돌아오고 있습니다. 달러 강세가 주춤하면서 원화가 강세로 돌아섰죠. 이 말은 곧 외국인이 한국 시장 다시 샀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지난 7일 동안 외국인 순매수가 무려 4조 원 가까이 들어왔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헤어진 전남친이 다시 찾아와 꽃 사들고 오는 수준이에요. 미안해 코리아, 나 다시 돌아왔어. 근데 이번엔 진짜 달라요. 그때는 단기 차익 노리고 왔다가 도망갔지만 이번엔 AI 반도체 중심으로 장기 포지션을 잡는 자금이 많아요. 즉, 진짜 결혼할 생각으로 돌아온 자금이라는 거죠. 타타 2부, 반도체가 끌고 2차 전지가 밀고 AI가 받쳐준다. 두 번째 원인, 반도체 슈퍼사이클 본격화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이끌고 있죠. 하이닉스는 오늘도 장중 3% 넘게 폭등했습니다. 이게 왜냐? 미국의 엔비디아, AMD, 그리고 TSMC 실적이 전부 AI 서버 수요 폭발로 급등했거든요. 이제는 AI 없이는 경제가 안 돌아간다 수준이에요. 그럼 이 AI가 돌아가려면 뭐가 필요하죠? 메모리, 메모리, 또 메모리! 결국 한국 반도체가 수혜의 중심입니다. 이쯤 되면 우리나라 이름을 바꿔야 돼요. 대한민국이 아니라 대한메모리국으로요. <laughs> 게다가 오늘 외국인들이 특히 반도체 ETF와 AI 인프라 관련주를 대량 매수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AI 산업 구조 전환에 따른 패러다임 랠리로 보는 게 맞습니다.
연구 3부 글로벌 리스크 완화, 미국발 훈풍. 세 번째 요인은 미국발 훈풍이에요. 최근 미 연준 Fed가 추가 금리 인상은 없다는 신호를 강하게 줬죠. 게다가 파월 의장이 내년 중반쯤 금리 인하 검토 가능이라는 뉘앙스를 흘리자 글로벌 자금이 위험자산 쪽으로 몰렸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도 안정세로 들어갔죠. 즉, 전 세계 투자 심리가 공포에서 탐욕으로 전환된 겁니다. 그리고 이 탐욕의 첫 목적지가 바로 코스피예요. 왜? 한국이 지금 저평가 국가 1순위거든요. PER, 주가 수익 비율 보면 아직 11배도 안 돼요. 미국 S&P 500은 24배입니다. 그러니까 헐값에 기술력 좋은 기업 잔뜩 있는 시장, 외국인 입장에선 진짜 블랙 프라이데이예요. 타타 5부 내일의 투자 포인트, 어디에 돈을 넣어야 하나? 자, 그럼 내일 시장은 어떨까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조정 가능성도 있습니다. 너무 빠르게 올랐어요. 하지만 조정은 하락이 아니라 숨고르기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내일의 핵심 포인트는 섹터 로테이션, 교체 매수입니다. 1순위 반도체, 삼성전자, 하이닉스, DB하이텍. 2순위 AI 인프라 관련주, 한화시스템, 네이버, 카카오, 솔트룩스. 3순위 2차전지 낙폭 과대주, LG에너지솔루션, 에코프로비엠. 보너스, 중소형 수출주, 원화 강세 수혜주, 화장품, 자동차 부품, 전자소재. 그리고 단기 트레이더분들은 내일 오전 10시 이전 변동성 구간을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왜냐? 기관이 이익 실현 매불을 던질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오후 들어 외국인이 다시 사면 장 막판에 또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발람 5부 개인 투자자분들께 드리는 한마디. 여기서 중요한 건요. 지금 시장은 단순한 상승장이 아니라 심리 전환의 시작점이에요. 이럴 때 조급하면 안 됩니다. 남들은 이미 벌었는데 나는 아직 못 샀다. 이 생각이 제일 위험해요. 그럴 땐 이렇게 생각하세요. 주식은 마라톤이다. 지금은 출발선 옆에서 신발끈을 묶는 시간이다. 쉰. 즉, 분할 매수, 냉정한 관망, 섹터 중심 대응, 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다음 렌치에서 절대 뒤처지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코스피가 요즘처럼 기분 좋게 오를 땐 꼭 이런 분들이 생기죠. 아, 내가 그때만 샀어도 지금 이미 부자였을 텐데. 근데 그 말 매년 하시죠? <laughs> 그래서 제 방송 듣는 분들은 이제부터 이렇게 말합시다. 올해는 다르다. 나는 코스피를 말로만이 아니라 실제로 내 통장으로 투자한다. 오늘도 경제를 예능처럼, 예능을 돈처럼 만든 방송 코스피 여신 김초선이었습니다. 내일도 여러분의 수익률이 미소처럼 활짝 피어나길 바라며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